자, 우리 회사 지속 가능성 목표 다들 세우잖아요. 근데 그러고 나면 꼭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이제 뭘 해야 되지? 하고요. 정말 막막할 때가 많아요. 이 거창한 계획을 진짜 우리 일상 업무로 바꾸는 구체적인 방법, 바로 그게 ISO 53002 표준에 담겨 있거든요. 오늘 그 핵심 운영 전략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맞아요. 아주 멋진 보고서에 우리 회사의 지속 가능성 목표를 딱 발표하고 나면 바로 이 질문이 현실로 훅 다가옵니다. 그래서 이제 뭐부터 시작해야지? 원대한 비전하고 우리가 매일 하는 업무 사이의 거리가 너무나 멀게만 느껴지는 바로 그 순간이죠.
바로 그 막막함에 대한 해답이 여기 있습니다. ISO 53002 표준의 12항 운용 파트인데요. 이건 그냥 이론이 아니에요. 뭐랄까 원대한 목표와 현실의 실행을 이어주는 아주 구체적인 실행 지침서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복잡해 보이는 표준을 6개의 핵심 단계로 나눠서 아주 명쾌하게 한번 풀어볼게요. 우리 조직 내부를 정비하는 것부터 시작해서요. 데이터의 힘을 빌려서 현명한 선택을 내리는 그 과정까지 저만 믿고 한번 따라와 보세요.
모든 위대한 여정은 첫걸음부터 시작하는 법이죠. 그 첫걸음은 바로 우리 조직 내부를 들여다보는 겁니다. 우리가 매일 일하는 방식이 과연 우리가 세운 SDG 목표랑 같은 방향을 보고 있는지 그 내부 시스템부터 단단하게 정비하는 단계, 이게 제일 먼저입니다.
이거 비유하자면 집 짓는 거랑 똑같아요. 먼저 설계도, 그러니까 기준을 딱 그리고 그 설계도에 따라서 시공을 하죠. 이게 바로 통제 방안 실행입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날씨 변화나 자재 문제 같은 그런 변경 사항이 생겼을 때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까지. 이 세 박자가 딱 맞아야 튼튼한 집이 완성되는 거 아니겠어요?
자, 이제 우리 집안 정리가 끝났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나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우리의 영향력은요, 회사 담장을 훌쩍 넘어갑니다. 우리가 함께 일하는 공급망, 그리고 수많은 파트너들에게까지 미치거든요. 자, 이제 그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그럼 우리가 거래하는 모든 회사를 다 관리해야 하나 싶으시죠? 기준이 있어야겠죠. 바로 이 네 가지 질문이 그 기준점이 됩니다. 아주 간단해요. 이 파트너 없이는 우리 사업이 돌아가나? 혹은 밖에서 볼 때 사람들이 저 회사를 거의 우리 회사처럼 생각하나? 이런 질문에요. 만약 네라는 답이 나온다? 그러면 그 파트너도 우리랑 똑같은 지속 가능성 기준을 지켜야 한다는 뜻입니다. 명확하죠?
자, 이제부턴 느낌으로 일하는 게 아니라 증거의 세계로 들어갈 시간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고 있는지 아니면 혹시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알려줄 나침반, 그게 바로 데이터라는 거죠.
그럼 도대체 어떤 데이터를 모아야 할까요? 이 표준은 최소한 이 항목들은 꼭 좀 챙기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제가 보기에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바로 마지막, 알려진 부정적 영향 항목이에요. 우리한테 좀 불리한 사실이라도 숨기지 말라는 거죠. 왜냐? 문제점을 인정해야만 개선의 첫걸음을 뗄 수 있으니까요.
그렇다고 우리가 수집한 모든 데이터를 현미경으로 들여다볼 필요는 없습니다. 그건 정말 시간 낭비, 자원 낭비겠죠. 표준은 훨씬 스마트한 접근법을 제시합니다. 바로 리스크가 높은 부분에 우리의 검증 역량을 집중하라는 겁니다. 선택과 집중이죠.
그럼 리스크가 높다는 게 구체적으로 뭘까요? 바로 이런 것들이 그 신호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공장이 인권 문제가 자주 발생하는 지역에 있다거나 아니면 환경적으로 아주 민감한 산업에 속해 있다면 거기서 나오는 데이터는 그냥 믿으면 안 되고 반드시 제3자의 독립적인 검증을 거쳐야 한다는 뜻이죠.
자, 드디어 이 표준의 가장 핵심적인 질문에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일이 세상에 정말로, 진짜로 어떤 변화를 만들고 있는가? 우리의 선한 의도와 실제 결과 사이의 관계를 파헤쳐보는 단계입니다.
모든 동전에는 양면이 있잖아요. 우리의 활동에도 두 가지 얼굴이 있습니다. 일자리를 창출하는 긍정적인 면이 있다면 공장을 가동하면서 어쩔 수 없이 탄소를 배출하는 면도 있겠죠. 중요한 건 이 두 가지를 모두 정직하게 바라보는 것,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중 중요성이라는 정말 핵심적인 개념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거 알고 보면 아주 간단해요. 첫째, 세상이 우리 회사에 미치는 영향. 예를 들어 기후 변화 때문에 원자재 가격이 오르는 거요. 둘째, 우리 회사가 세상에 미치는 영향. 우리 제품이 만드는 쓰레기 문제 같은 거요. 이 두 가지 관점을 동시에 보라는 겁니다. 하나만 보면 반쪽짜리 진실이니까요.
그리고 이 이중 중요성이라는 원칙이 바로 이 한 문장으로 딱 압축됩니다. 눈앞의 분기 실적 때문에 우리 아이들 세대가 짊어져야 할 환경 비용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아주 근본적이고 중요한 이야기죠.
자, 우리가 세상에 미치는 영향이 한두 가지가 아닐 텐데, 그럼 어디에 우리의 시간과 자원을 먼저 써야 할까요? 바로 이 세 가지 렌즈를 통해서 결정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 고객이나 지역사회에 얼마나 중요한가, SDG 달성에 얼마나 큰 기여를 하는가, 그리고 우리 비즈니스의 미래에 얼마나 결정적인가, 이 질문들을 던져보는 거죠.
이제 가장 어려운 부분에 왔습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모든 걸 파악했어요. 그런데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딱 충돌할 때 우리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바로 이 지점이 지속가능성 담당자들이 제일 골치 아파하는 순간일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개발도상국에 공장을 지어서 일자리를 만드는 좋은 일을 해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환경오염이 불가피하게 발생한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다행히도 이 표준은 이런 딜레마 속에서 우리를 혼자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영향을 도저히 피할 수 없다면 최소한 이 네 가지 질문에 답하면서 책임을 다하라고 요구합니다. 피해를 입는 사람들이 감당할 만한 수준인가? 우리가 충분히 보상하고 있는가? 와 같은 아주 현실적인 질문들이죠.
결국 이 모든 복잡한 과정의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직감이나 유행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투명한 의사결정 시스템을 만드는 것. 이걸 통해서 우리의 긍정적인 기여는 극대화하고 부정적인 영향은 최소화하는 더 똑똑하고 책임감 있는 조직으로 거듭나는 것. 바로 그겁니다.
오늘 우리는 ISO 53002의 운영 가이드를 통해서 거대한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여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긍정적인 영향과 부정적인 영향이 충돌하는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의 조직이 결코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단 하나의 가치는 무엇입니까? 그 답을 찾는 것이야말로 지속 가능성의 진짜 시작일 겁니다.